안녕하세요, 여러분, 팥토입니다. 오늘은 바로 이탈리안 브레인넛으로 승리하기입니다. 오늘은 저희 토리와 함께 게임을 할 거고요. 제가 감기라 가지고 계속 기침을 해가지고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야, 토리야.
너 감기 안 걸렸지 않아?
아니, 근데 기침을 해. 아, 일단은 가자. 자, 너는 오늘 릴리리랄릴라 스킨을 끼일 거야. 바로 산탄총 선인장 스킨만 낄 거야. 알겠니?
말해.
나는 근데 트랄랄라 헤로 트랄랄라로 할 거야. 바로 단검 스킨. 바로 슬리빠.
1대1 할 거야, 2대1.
1대1로 가야지. 가자.
1대1 몇 하나도 2대2 하자.
야, 대신 산탄총만 써야 된다. 알겠지?
너도.
가자.
근데 저기 보브리토 반디토에서 리볼버 쓰면 되지 않아?
어? 뭐라고?
보브리토 반디토.
로브리? 알, 난 그거 몰라, 이 자식아. 야, 아무것도 사용하면 안 된다. 그 전쟁 그거 나팔도. 감히 뒤를 보이다니. 죽어. 야, 이 자식아, 왜 너 안 해? 야, 이 자식아. 갑자기 이 친구 목소리가 사라졌어.
이거 근데 뿔도 릴리 라릴라 능력 아니야?
야, 이거 뭔 소리야? 이거 시간을 멈추는 능력이지 무슨 빨라지게 하는 능력이 있겠냐?
아니, 뿔 불잖아.
뭔 소리야? 자식이? 아, 진짜 아깝다.
보브리토 반디토의 리볼버.
야, 이 자식아, 넌 우리토 반디토 뭐 어쩌고 저쩌고가 아니라고.
아, 비버 그 형도 있잖아.
아니, 그러니까 네가 그게 아니라고. 오늘 너 리리랄릴라야.
릴리 라릴라 너무 어려워.
아이, 내 단검이 오히려 더 어려워, 이 자식아.
릴리 라릴라 뿔 분다.
아, 아, 진짜 아깝다. 오케이, 가. 얘가 단검 하나는 잘 쓰지.
너 릴리 라릴라 스킨 없어?
나 있는데?
써!
아, 이 자식이?
니가 써봐!
오케이. 뭐야, 어딨어?
살지 너.
잡기 힘들다. 난 심지어 근접 써야 되는데.
잠깐만, 잠깐만,
또 피 안 터지나?
아우, 씨, 왜 안 맞아? 아니, 이게 또 안 맞아. 됐다. 승리. 자, 우리 리리라 <laughs> 잡고요. 자, 그럼 이번엔 나도 리리리 알로.
나 칼집 던질게. 네가 해봐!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근데 너 그 신발 스킨은 있니?
내가 칼집 줄게.
그럼 왜 해?
아니, 네가 해봐.
자, 그럼 내가 널 발라주지. 불맛 선인장을 아니? 야, 이 자식아, 뭐 방금 딴 거 쓴 거 같은데. 이 자식아.
발라.
혹시 수류탄 쓴 거 아니지?
했는데?
야, 이 자식아.
아, 요즘 칼집 던지기 기술 생겼잖아.
야, 그거는 그게 아니잖아. <laughs> 칼집 던지기가 수류탄이냐고.
이거 칼 던지면 폭탄 돼, 요즘에.
아니, 뭔 소리야.
오케이, 나도 리릴리 라릴라 쓴다. 야, 리릴리 라릴라 랩이 그렇다.
어, 뭐야?
두 대 컷?
아, 리리리 라일라, 이거.
야, 어렵지?
뭐니? 야, 잠만, 너 방금 수류탄 썼는데?
술타 점프 못했어.
그거는 일단 사용한 거잖아, 이 자식아. 나도 그럼 딴 거 사용해도?
홀착착!
어, 뭐야?
착착!
야, 이 자식아, 나도 뭐 사용한다, 이 새끼. 감히 신발 맛을 못 봤구만, 이 친구가.
기다려봐, 재우야.
가만히 안 없다. 네.
내 동생이 니네 영상 보고 있다.
나도 한번 수류탄 점프 가자!
잠깐만. 기다려봐.
그래, 빨리. 어, 야, 이 자식아!
<laughs> 이런. 오토 껐어, 됐지?
어, 됐다. 아, 잠깐만. 근데 오토 끼면 너 승산이 없을 건데. 아니, 오토 없으면 승산이 없을 거야.
껐어, 그래서.
뭐야, 너 왜 이렇게 렉나?
아!
야, 그 다음엔 사람 많은 데로 가자. 알지, 그쪽? 너 왜 이렇게 핑이 안 좋니?
핑 200이야. 미국
응? 핑 먹었어? 도대체 핑이 왜 이렇게 안 좋아?
핑 에반데?
어, 잠깐만. 나도 핑 290이네. 어, 잠깐만! 말이 안 되는데.
내가 요즘에 너보다 살이 좀 잘하는 것 같아.
야, 어쨌든 파티 받아.
네, 가자. 야,
그래, 가자. 이제부터 난 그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하고 넌 리리라릴라 알겠지? 딴 거 쓰면 안 돼. 오케이, 컷.
어디서 하는 거야?
뭐야? 얘네들 왜 이렇게 못해? 네메시스도 있는데? 네메시스가 안 해. 안 해요, 네메시스가.
사람 많.
어, 잠깐만. 아니! 5레벨 뭔데?
너 근데 신발 스킨
어.
바꿔야 된다.
왜? 오케이, 한 명 더 컷. 아니, 왜 다들 잠수를 타? 이렇게요?
킬 맛있겠다.
아니, 야, 이 자식아. 아니, 왜 계속 방방을 뛰냐고. 그럼 내가 공격을 할 수가 없어요. 야, 이 자식아.
뭐,
아니, 아우, 진짜. 아우, 진짜. 아니, 안 맞아.
야, 굳이 릴릴라릴라만 해야 돼?
어. 나 지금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쓰고 있어.
와, 어디? 내 킬짤 빼먹은 거
오케이. 잡아.
너야?
응? 나? 뭐.
아, 다른 애가 내 킬 뺏어.
아항.
그래서 응징해줬어. 죽음으로.
잠깐만, 뛰어. 잠깐만, 뛰어. 잠깐만, 뛰어. 아, 잠깐만. 야, 딴 것도 사용할래? 대신
사용하지 말자, 그거. 채널 주인장이 사용하지 말자면 사용하면 안 돼.
그 단검 사용하고, 그 리리랄라 그거. 그 선인장 스킨 사용하고.
콜? 콜콜.
아우씨. 아우, 진짜 맞아라. 아우, 진짜. 오케이, 컷. 야, 이 자식아. 안 돼. 안 돼. 아, 이 자식들이 스나 맛을 못 봤지, 얘들아. 넌 이제 죽었다, 이제. 아, 근데 주먹 사용하고 싶은데.
이 자식, 이 자식. 날 노려봐.
오케이, 컷. 뭐야. 뭐야, 나 안 죽였다?
너무 잘하는 거야. 아니, 내가 영상을 봤단 말이야.
응.
네 목소리가 진짜 안 들려.
너네 목소리 안 들리지?
어. 하나도 안 들려. 뭐라는지를 모르겠어.
아휴, 어쩔 수 없다. 이게 마이크가 가까이 있어. 막, 야, 이씨.
컷!
어쩔 수 없다, 이거. 아, 한번, 아, 잠깐만, 망했다. 나 프리즘 레이 사용하려 했는데 왜 화염병으로 했냐? 오케이, 가. 뭐야, 이게 왜, 다시.
나. 리니.
하이야. 호이야. 어우, 잠깐만!
다 망할 거야, 세상에. 킬딸!
가.
킬딸. 킬딸.
죽어라.
돌격 쓰면 안 돼?
돌격? 대신 칼집 쓰고.
칼질은 계속 들고 있어. 자, 따라, 오케이.
허이야. 오케이, 가. 야, 이 자식아, 넌, 우와.
방금 이상한 파편 날라갔는데, 검은 색깔.
예. 야.
야, 카톡이야.
너 왜 6등이야? 응? 2등 정도는 해야 되지 않아?
나하고 있잖아.
그렇긴 하지. 3등 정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생각해보니까 나 왜 계속 프리즘 레이야?
내가 더블 킬 했다. 야, 3등 했다.
뭔 소리야? 아,
아이, 3등 뺏겼어. 3등이지, 그래도 공도.
그렇긴 하지. 아, 왜 안 맞는데?
방 팔찌로 연속 5kill 했거든.
아, 이 자식이 안 맞네? 근데 연속 5kill을 할 수가 있나? 너 근데 3등이네. 온다.
연속 킬, 아, 연속은 아니, 그렇게 연속까지는 아니고,
아, 망했다. RPG 왜 장전이 안 되는데.
역시 우리 멤버는
아, 잠깐만! <coughs> 잠깐만. 나 2등 뺏길 것 같은데?
뺏겼는데? 아! 나와줘!
어쩔 수 없지. 나이스.
얘가 나 죽였어. 팔찌가 이렇게 재밌는 거야.
아, 잠깐만. 왜 이렇게 안 맞아? 잠깐만. 나 니한테 뺏길 것 같은 이 느낌 뭐지? 아니, 나 애들이 갑자기 안 죽어. 애들이 다 먹어. <laughs> 잠깐만. 나 뺏겼다. 니한테.
뭐한테?
니한테. 오케이, 가. 오케이. 3등의 자리 지켰어. 플레이어가 뭔데? 아, 어쩔 수 없지.
3등!
응? 3등? 잠깐만. 오케이, 가.
아! 왜 좀 샀어?
방이 어디서. 방금도 같이 쓰면 돼.
한만해.
아, 뭐야. 저게 뭐야. 잠깐만. 나 칼치. 해준 잠깐만 뭐지? 아, 뭐야.
와, 마지막에 죽었어.
아, 그래도 나 넌 이겼다.
야, 그래도 내가 4등 했다.
야, 그러면 영상은 이렇게 <laughs> 끝내겠고. 다음에 또 봅시다. 바이.